노화 과정에서 발생하는 사르코페니아는 근육량과 기능이 점차 감소하는 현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삼십 세 이후 매년 일 퍼센트씩 근육이 줄어들며 육십 대 이후엔 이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근육세포의 재생 능력이 떨어지면서 단백질 합성 효율도 감소하는데, 이는 노년층이 더 많은 단백질을 필요로 하는 주된 이유입니다. 단백질은 근육 유지뿐 아니라 면역체계 강화, 호르몬 생성 등에도 필수적입니다. 단백질 섭취 부족은 노년층에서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집니다. 혈중 알부민 수치가 낮아지면 면역 글로불린 생성이 감소해 감염에 취약해집니다. 또한 뼈 밀도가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져 골절 위험이 세 배 증가하며 상처 회복 속도도 현저히 지연됩니다. 대한영양학회 연구에 의하면 단백질 결핍 노인은 일상활동 수행 능력이 사십 퍼센트 낮아지고 요양병원 입원율이 이 점 오 배 높았습니다. 노년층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최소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해야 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계란, 생선, 콩류 등 고품질 단백질 원천을 다양하게 조합할 것을 권장합니다. 단백질은 아침보다 근육 합성이 활발한 저녁에 삼십 그램 이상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이며 유산소 운동 후 두 시간 이내에 보충하면 흡수율이 삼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국내 연구에 따르면 이 방법을 적용한 노인들의 근력이 팔 주 만에 십팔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